창원 동읍의 우곡사 기점 용추계곡을 경유하여 진례산성을 다녀온 산행 후기입니다. 아직은 매미 소리가 요란한 구월 중순의 산길은 가을꽃이 피어있고 계곡을 흐르는 물빛은 너무 맑다 느껴지는 청정산지입니다. 산행 중 담아온 야생화와 풍경을 소개합니다. 우곡사 약수터에는 물통이 줄을 섰습니다. 숲길에서 반가운 수정난풀 무더기를 발견합니다. 살짝 빗방울이 떨어지니 개구리도 울고 숲속엔 딱따구리 나무 쪼는 소리, 매미 소리가 요란합니다. 개구리 소리 요란하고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아, 계곡에 물이 너무 맑다. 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를 정도로 한 일 미터 높이 물이 있는데도 그냥 막 퍼먹어도 되겠다. 아, 맑다. 비가 오나 개구리 소리도 요란하고. 아, 정말 맑다.
아, 우곡사에서 일 점 이칠 킬로미터를 와서 용추계곡 칠 교에 왔습니다. 아, 여기에서 우측으로 나가면 용추계곡으로 내려가고 우리는 진례산성 남문으로 갈 겁니다. 일 점 사 킬로미터를 가야 하네. 이게 그때 태풍 와가지고 다 망가졌는데 다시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 놓고 계곡에는 시원하게 물이 내려옵니다. 반대편 이 계곡은 이렇게 해가지고 경남도청 뒤에 용추계곡으로 계속 용추 일 교에서 육 교까지 방향으로 쭉 내려갑니다. 용추계곡 입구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비음산 정상 남문까지 일 점 사 킬로미터, 딱 중간 지점이구만. 용추 칠 교, 용추 칠 교 삼거리입니다. 우리는 우곡사에서 왔거든요. 일 점 이칠 킬로미터 맞습니다. 용추 십일 교.
진례산성, 진례산성 경상남도 기념물 제백이십팔 호는 창원시와 김해 진례면의 경계를 이루는 비음산 해발 오백십팔 점 팔 미터의 정상부에서 남서 창원 쪽으로 형성된 포곡식 석축산성이다. 산 정상부는 북쪽으로는 창원동읍 일대의 낙동강까지, 남쪽으로는 진해만 동쪽 김해 진례면과 부산 사상, 그리고 서쪽으로는 창원 시가지와 마산만을 두루 조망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었다. 성은 비음산에서 발원하여 북류하는 계곡을 에워싸고 있는 능선의 정상부 위에 입지한 천험의 요새지다. 성내 포곡정 주변에는 얼마 전까지만 하여도 사람이 경작을 하며 살았을 정도로 넓은 터를 확보하고 있어 많은 병사들이 상시 주둔하였다는 전설을 동국여지승람은 전한다. 진례산성 동문지. 진례산성은 포곡식 석축산성으로서 성벽은 주변에서 쉽게 구해지는 활석으로 지세를 최대한 활용하여 축조하였다. 성벽의 기초는 구렁을 의지하여 바로 쌓아 올린 육축이며 성벽은 구렁의 경사도에 따라 내탁식과 협축식을 혼용했다. 시설물의 구축에 있어서도 지형적 조건에 맞추어 구렁 사이에 낮게 형성된 고개에는 문지를, 능선의 꺾인 부분에는 치를 조형하였고, 이 밖에 능선의 고지와 군데군데 드러난 암벽은 망대 등으로 이용됐을 것으로 추정된다. 성은 제사 구간으로 나누어져 제이 구간의 동문지는 성벽 보존이 가장 양호한 곳으로 다른 구간에 비해 경사가 완만하다. 동문지는 성벽에서 김해시 진례로 통하는 고개에 위치해 있으며 양쪽으로 거대한 자연 암괴가 포진해 있다. 여기가 진례산성 동문지입니다. 아, 지금 용추계곡, 아, 용추계곡에서 오는 길이고, 비음산 정상은 우측으로 가고 우리는 정병산 쪽으로 해서 지금 원점으로 다시 돌아갈 겁니다. 어, 여기 지금 현 위치가 여기 나와 있는데 뒤에 보이는 저수지는 실의 저수지. 네. 우리가 실의 저수지에서도 많이 올라오고 했는데, 음, 동문 흔적이 이런 식으로 남아있습니다.
아, 동문 터 위에 지금 처진 물봉선이 엄청나네요. 군락지를 이루었습니다. 와, 연 분홍색 물봉선이 지금 잎 아래에 달려 있고요. 색이 연한 게 매혹적입니다. 와, 맞네. 네, 많습니다.